일단은
어, 가격인데 저기요.
여덟 가지 코스 요리 사 인 십만 원, 삼 인 육만 원. 꿩 샤브샤브.
예.
어, 유튜버들이다.
점심 먹, 먹었죠?
막걸리도 먹었잖아.
저렇게 해서 먹는 거야. 얘는 이제 넣어줄까? 야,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?
소스 찍어야지.
어제 맛있게 먹어보. 저, 저런 아니 오빠 근데 지우야 이거 먹어야지.
꿩 육회.
이거 이렇게 먹어, 이렇게 이렇게 가지고.
꿩만두. 꿩 불고기. 튀김 깐풍기. 꿩 똥집. 은행하고 뭐 없네. 너무 조금인데? 뼈다귀탕 마지막인가?
어, 일곱 개인데.
일곱 개인데?
맞지 맞지. 끊임없이 먹으면 되지.
고추볶음 빵에 싸서 먹으래.
뜨거워?
따뜻해.
밥 안 줘. 밥 안 줘. 볶빵 맛.
뜨거, 뜨거, 뜨거.
어디? 어디 어디?